궁극기를 쓰셨구나. 어, 나도 궁극기를 써서. 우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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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핑크 와야지아와우 이번에 해볼 버켓몬. 자 괴력몬입니다 여러분들. 강력한 근육들로 적들을 뚝까패줄 거예요. 자 그래서 사용할 스킬은 인파이트와 폭발펀치 이렇게 두 가지 스킬을 사용할 거예요. 자 그래서 진입 물건은 기압의 머리띠, 힘의 머리띠, 예리한 손톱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을 들고 갈 겁니다. 자 배틀 아이템은 탈출 버튼, 만병통치제, 둔나 뭐 스모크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고요. 저는 요번엔 탈출 버튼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괴력 괴룡몬은 메타상으로 조금 많이 저평가되고 있는 포켓몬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하지만 여러분들 괴룡몬의 파워는 생각보다 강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우리 아주 많은 주먹을 적에게 쏟아붓는 우리 오라오라 괴룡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가디안 정글을 간다고 하네요. 어, 나쁘지 않지, 뭐. 빨리 성장하고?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생각이 있으시겠지, 가디안 님이. 자, 좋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손모크랑 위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촉! 다 먹었어요? 뭐야, 이거? 너, 얘네 왜 이래? 얘네 왜 이래? 어, 어, 너네 이거 좋은 걸까? 자, 찾자. 자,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다고. 얌. 얌. 지 좋아 그걸 먹고 싶었구나 <laughs> 이거 안나 이거 들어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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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자 버텨 버텨야 돼 괴력모는 어쩔 수 버텨야 돼아못 잡네 이거 괜찮 괜찮 자나 이제 아직 내 레벨 오 못돼서 이게 레벨 5가 돼야 조금 이게 뒤로 들어가는 맛이 나는데아 너무 못 컸어요 좋아 아 됐어요 됐어요 갈가비 먹었어요 위쪽이 세 명이 끌려서 먹긴 먹었는데 위쪽 한번 스틸 될까? 냥. 아, 어, 궁극기, 하나. 어, 그쪽으로 가시겠다, 그럼 가세요. 어, 폭발, 펀치 아, 완주쓰리 좋아. 이 파이트도 완벽하게 냈어 <laughs> 이겼어. 폭발, 펀치 나이스. 좋아, 죽어. 아, <laughs> 됐다, 됐다. 죽어. 좋아. 아, 대박이야. 어, 계렁몬 캐리했어. 좋아요. 계렁몬이 캐리했어. 그런 좋은 포켓몬 같고, 계렁몬한테진다고 비키, 먹어주면 될것 같습니다. 어, 그래, 너 죽어. 자막타 없고요. 살살 빠졌다가. 자질 감당 안될 걸? 니네 질 감당 안될 걸? 감당 안될 걸? <laughs> 어죽광 어디가 어디가 우리 거북이 어디가? 아직... 자 피해요. 살짝 피해 줍니다. 자, 차라리, 이때 빨리 집어 가자. 나이스, 가디안, 뭐야! 멋있어! 그렇지! 가디안이 신의 한수였어. 정글 가디안, 좋아. 자, 기다립니다. 아직 저희에게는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북강이 궁극기 쓸 거란 말이에요. 그거, 빠져요. 아 저거 빠져야 돼. 저게 빠지고 들어가서, 지금 때려요. 좋아. 가디안 잡아줄 거야. 가디안 잡아줄 거야. 냠! 좋아! <laughs> 일로와. 감히 궁극기로 스틸을 하려고 했지, 니가? 아이고, 안 되지. 일로와. 폭발 펀치 하나, 둘, 가 아, 어세 좋아 강력하다 아이 진짜 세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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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잖아 나쁘잖아 어, 에? <laughs> 아이고 영아 뿌리 두들겨 맞아볼까? <laughs> 아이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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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식아 어디가 이자식아 뿌리 <laughs> <꼬리> 말고 더안가나 <도망가. 웃음> 이제 이쪽으로 하나 둘셋넷다 죽어버렸다 어 아, 죽어버렸다 이 말이에요. 오. 피해! 좋아좋아! 아 굶굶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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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어떻게든 막아! <laughs> 뭐하냐고왜그러냐고 진짜~~ 그러면은 막타를 내가 먹어야지! <laughs> 아 좋은 앱소리가 어.. 개룡모니가 좀 약하다고 생각을 하나본데 죽어볼래? <laughs> 아, 됐어요. 아, 생각보다 세죠? 빠져서 이 에이팜 먹어주려고 할게요. 지금 아래쪽이 세명이야 자, 노립니다, 노립니다. 들어올 거지? 들어올 거지? 뭐, 어딜 들어와? 개령원이 초반에 무리를 하시면 안 돼요. 알통원일 때는 최대한 기다려. 잠시만. 아어 <laughs> 안녕, 알토스야. 나는 개롱몬이야 아니, 알토몬이야 지금. <laughs> 자 폭발펀치 배웠습니다. 자 아주 좋은 킬각을 보면서 싹 들어가는 센스. 자 이제 폭발펀치 배웠으면 전과는 다른 딜량이 나올 거예요. 폭발펀치 하고 이 파이트 배울 때까지 버티세요. 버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laughs> 됐다. 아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자, 이 파이트. 찍어주면서. 자, 아래쪽으로 바로 갈게요. 나. 오라오라! 좋아! 어, 이통 어, 잠깐만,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네, 선생님. 하. 자, 오라오라! 하! 아, 죽어. 아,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기합의 머리띠가 있기 때문에. 한번 살았다. 자, 이래서 무조건 들어주는 게 좋아요. 기합의 머리띠는. 자, 이제 먹고 있죠? 궁극기 폭발 어, 터지. 오라오라! 아. 곧널 심판할 것이다. <laughs> 자, 도망가, 도망가. 아니, 아니, 뭐야? 뭐야? 여까지 기 닿는다고? 어. 자, 됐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앱 소리가 위험한데, 싸울 걸, 말이지? 자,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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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빠 오빠, 오빠, 죽빠아빠오죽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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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무리를 하지면 안 돼요 사실 키각을잘 보고 들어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로무로무 로토무 일단 트라이 혼자라도 트라이 저희 팀이 로토 무에 아주 몰빵을 해줘갖고 갈가보기는 뺏겼지만 그래도 요거 아주 깔끔하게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야 이거 진짜 대박인데 자잘 풀렸어요 잘 풀렸어요 그리고 야도란이 올라오죠 우리 핑크 더야지 어디갔고 어, 핑크 둬야지 주공 다오라 오시 키네시스 아 궁극기를 쓰셨구나 아, 나도 궁극기를 써서 <laughs> 어 피크 더야지 어 죽어 좋았어 아 대박이야 대박이야 아 밀어 넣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들어가 버렸다 <laughs> 자 폭발펀지 자 하나 오라오라 하 안돼 안돼 죽지 마아나 죽는다 자 아니야 오라오라 하자 일단 밀어내는 것만 해도 중요 우와 <laughs> 어서요. 음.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근데 이거 나꼴리 부족해서 이게 맞나 모르겠어요. 야, 야도는 일단 뚜깝해. 야도는 일단 뚜깝해. 야도는 뚜깝해서 포인트를 얻어. 아, 진짜 그냥 넣으러 갈걸. 아, 모르겠다, 이거. 모르겠어. 아, 그냥 꼴 넣으러 갈걸. 진짜. 얘네들 진짜. 왜 이러는 건데. 자, 일단 몰라. 아니가 이겼나? 이겼나 몰라요? <laughs> 아, 너무 힘들어. 나꿀못 넣었어. 자, 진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졌지만 잘 넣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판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비록 MVP는 못 얻었지만, 8만, 5만, 그리고 야, 이 정도면은 충분히 메인 빌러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수 있겠네요. 자, 우리 강력한 괴령몬, 픽률이 많이 떨어지고 있지만, 아 그래도 정말 괜찮은 픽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괴령몬이 절대 약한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선 오늘 영상, 자, 오라오라 괴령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